아이들이 먹는 학교 급식은 성장기에 필요한 영양소와 함께 한 나라의 경제와 문화, 교육에 대한 생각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이는 학교 급식에 최고의 친환경 식재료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아이들의 건강과 신뢰, 우리의 환경과 농업의 미래를 함께 지키는 일, 바로 친환경 학교 급식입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근본부터 바르게 지켜갑니다. 올바른 먹을거리의 근본, 서울 친환경 유통센터 올본. 공적 조달은 학교급식 재료를 학교급식 지원센터를 통해 공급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2006년 대규모 학교급식 식중독 사건이 발생한 이후 급식 안전에 대한 국민적 요구에 따라 정부와 지자체에서 직접 출범시킨 식재료 공급 체계입니다. 대규모 투자로 학교급식 전용 유통 인프라를 세우고 최고의 안전성 검사 시스템과 인력을 갖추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전국 광역자치단체와 협약을 맺어 우수한 친환경 식재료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것도 공공의 신뢰와 사명감이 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국내에서 친환경으로 재배되지 않는 일부 품목도 최고의 상품만을 공급받아 공공의 철저한 안전성 검사로 신뢰를 더하고 있습니다. 서울 친환경 유통센터는 그렇게 공공이 해야 할 최선의 역할을 다해가고 있습니다.
지역에서도 올봄 차량이 드나드는 경우들을 많이 봐요. 주변에서. 그러면 저 올봄 차네, 친환경 유통센터에서 나오는 식자재를 가져다주는 차네, 이런 것들을 제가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한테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안심되는 제품을 가져다주는 올봄, 이렇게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울 친환경 유통센터 올본의 강점은 시스템에 있습니다. 올본은 산지에서 센터를 거쳐 학교로 배송되는 직거래 방식으로 식재료를 공급합니다. 각 협력업체는 선정심의위원회의 엄격한 심사로 선정되고 식재료 가격은 가격심의위원회가 매월 적정 가격을 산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유통 단계를 줄여 비용을 낮추고 공정하고 투명하게 운영되는 올본.
대한민국 최고의 친환경 식재료들이 올본의 이름을 얻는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당일 수확된 식재료들이 매일 밤 입고장으로 들어오면 인증번호를 검색해 재배 지역과 생산자를 확인하고 품위 검사, 당도 체크 등 품질 기준을 꼼꼼하게 확인합니다. 다음은 안전성 검사. 올본의 안전성 검사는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이 인증한 신뢰성 높은 검사 체계로 올본의 가장 큰 자랑입니다. 친환경 농산물은 산지에서 사전 안전성 검사를 한 후 한 번 더 철저한 확인을 위해 센터에서 무작위로 정밀 검사를 실시합니다. 특히 일반 농산물은 출하자별, 품목별로 잔류 농약 성분을 더욱 철저히 가려내고 있습니다. 수축산물의 안전성 검사는 서울시와 협업하여 안전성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공급된 식자재를 안전성 검사를 거쳐서 얼마나 안전한지, 잔류농약은 없는지 그런 것들을 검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성 검사를 통과한 식자재만 우리 학교 급식에 이용되기 때문에 올본으로 학교 급식으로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식재료가 학교로 배송되는 동안에도 올본의 품질 관리는 계속됩니다. 콜드체인 시스템으로 학교까지 식재료의 신선도를 끝까지 유지하고 배송 차량의 위치와 온도를 실시간으로 확인합니다. 또한 배송 협력업체 직원에게는 정기적인 교육을 통해 품질과 위생에 대한 책임감을 강화해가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 무엇을 먹고 어떻게 자라느냐에 따라서 일생의 건강이 결정됩니다. 친환경 유기농산물의 이 급식이야말로 어린이가 일생을 사는데 하나의 좋은 길잡이가 될 겁니다.
건강하고 안전한 학교 급식은 우리 아이들의 권리이자 어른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약속입니다. 올본이 우리 아이들과 함께 학교 급식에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합니다. 산지 공급 및 학교 배송업체 선정과 평가에 더욱 투명하고 공정한 관리 시스템을 도입하고 적정 가격과 안정적인 공급 방안을 발굴하여 더 많은 학교가 우수하고 안전한 식재료를 선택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믿고 선택할 수 있는 안전한 식재료로 아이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내일을 함께 열겠습니다.